당신의 미소에 마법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오즈교정티비 교정 전문의 오지연 원장입니다. 최근에 그 치석 스케일링 댓글에도 어, 대체 치석이 오만큼 쌓이려면 얼마나 걸리나요? 이런 질문도 있었고, 제가 실제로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날 때면 환자분들이 어, 저는 치석이 너무 잘 생겨요. 대체 저는 스케일링을 얼마에 한 번씩 해야 되나요? 뭐 이런 질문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우리 치석의 모든 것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치석의 정의는 교과서적으로 광화된 세균성 치태입니다. 이 말인즉슨 세균성 치태, 즉 박테리아가 있는 치태, 플라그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단단해져서 광물처럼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치석의 색깔은 보통 처음에 생겼을 때 뭐 약간 진한 우윳빛인 경우도 있고, 연한 노란색 아니면 진한 황갈색, 거의 검은색에 가까운 진한 갈색까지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형성되는 양이 왜 이렇게 사람마다 차이가 나는지인데요. 형성되는 양은 보통 쌓이는 세균성 치태의 양과 분비되는 타액, 여기에 따라서 결정되게 됩니다. 양치를 잘 못해서 세균성 치태가 많이 쌓일수록, 또 침 분비 중에서 약간 좀 끈적끈적한 성분이 많은 침일수록 잘 생기게 됩니다. 제일 잘 생기는 부위는 아래 치아 안쪽, 이쪽에 보면 혀 밑에가 바로 이제 그 큰 침샘, 어, 주 타액선이 그 개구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바로 아래 치아 바로 안쪽에가 설측면이 제일 잘 생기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하선관이라고 하는 침샘관이 있는데 거기 개구부가 바로 이제 위에 어금니 쪽 제일 대구치 근처입니다. 그래서 요 두 부위에 치석이 제일 가장 잘 생기고 많이 생깁니다. 치석은 크게 잇몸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치은 연상 치석이라는 것과 잇몸 아래쪽에 있는 치은 연화 치석이라는 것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치석은 치은 연상 치석을 이야기를 합니다. 치은 연상 치석은 딱 눈으로 봤을 때 치아 위쪽에가 노란색이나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부분들이 이게 치은 연상 치석이고요. 실제로 치은 연화 치석은 그것보다 훨씬 더 진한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보통 이것은 갈색이나 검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잘 눈에 띄지 않고요. 그 이유는 잇몸 안쪽에 있기 때문입니다. 치은 연화 치석은 치은 열구의 혈액 생성물과 혼합된 세균성 침착물입니다. 그러니까 잇몸 하방 쪽에 있기 때문에 육안으로 잘 보이지 않고요. 어, 보통 탐침이라고 해서 이제 치과에 가시면 잇몸 깊이 측정하는 기구가 있는데 그걸로 이제 촉진을 하다 보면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발견되기도 하고, 정말 이 치석의 치은 연화 치석의 사이즈가 커지면 우리가 흔히 찍는 엑스레이상에서도 보이게 됩니다. 치은 연상 치석이든 치은 연상 치석이든 우리가 계속 스케일링을 하라고 권해드리는데요. 그 바로 치석을 제거해야 되는 이유는 대체 뭘까요? 치은 연상 치석도 치은 연화 치석도 마찬가지로 이 세균이 붙어서 살기에 굉장히 좋은 환경을 제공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치석이 있는 한 거기에 세균들이 붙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치태가 단단한 치석이 되는 과정을 광화라고 하는데요. 어, 여기에는 어, 대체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사람에 따라서, 또 같은 사람에 따라서도 위치에 따라서 그 시간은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치태가 쌓이는 속도도 그 치태가 단단해져서 치석이 되는 속도도 개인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실은 어, 개개인별로 매우 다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치석은 치아 주변에만 존재할까요? 임플란트는 괜찮을까요? 아닙니다. 임플란트 주변에도 치석이 쌓이게 되고 그 치석에 세균성 치태가 붙어서 역시 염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치석 자체가 잇몸을 나쁘게 하는 건 아니지만 치석이 있으면 여기에 세균성 치태가 붙어서 잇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잇몸을 나쁘게 만듭니다. 그리고 치석이 붙어 있으면 우리가 양치질을 하거나 할 때 기구가 접근이 안 되기 때문에 환자들이 스스로 치아 구강 위생 관리를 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이 이유 때문에 우리가 치석을 제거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여기 지금 치석의 궁금증에 대해서 조금 풀리셨을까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